이 사건 의뢰인은 이천십육 년 채무자와 부동산 담보신탁 계약을 체결하였으나 원리금 미납, 계약사항 미준수 등으로 손해가 가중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건 부동산 처분 절차 진행을 통해 대출금을 회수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장에는 인적사항을 전혀 알 수 없는 외국인 불법 점유자들이 대화조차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복귀해야 했습니다. 당초 지하 일 층은 한 개의 호수만 구분 등기되어 있는 부동산이었으나 채무자가 무단으로 분할하여 다섯 개 호수로 변경한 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불법 점유자들의 강한 반발로 인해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지 못하여 점유자들의 구체적인 인적사항을 파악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으며 다섯 개 호실의 정확한 면적, 구조 등을 파악하기 어려워 관할 법원의 대상 부동산을 특정하여 설명드리는 것도 여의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법무법인 래우는 부동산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절차를 진행함과 동시에 집행실무자, 통번역 실무자를 현장에 파견하여 불법 점유자들의 인적사항, 내부 면적 및 구조 등을 특정해 나갈 수 있었고 명도소송에 반영하여 조속하게 승소 판결문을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공격적인 소송 절차 진행, 치열한 협상 및 압박 끝에 각 불법 점유자들은 모두 조기 퇴거하여 본 집행 당일 부동산은 이미 많이 정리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잔여 인도 절차까지 꼼꼼하게 확인하여 진행하였고 의뢰인에게 인계하였습니다.